성평등가족부로 확대 개편을 앞둔 여성가족부. 성평등 정책의 컨트롤타워 역할이 강화되면서 부처 간 협업을 위한 세종 이전이 주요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. 조직 개편안 발표 이후 여당에서 먼저 세종 이전을 공식 요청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.
성평등가족부라든지 법무부라든지 굳이 서울에 있지 않아도 될 기관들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충청도로 이전을 하면서.
여성가족부가 그동안 서울에 남아 있었던 건 세종 이전 제외기관으로 묶여 있었기 때문인데 이를 풀기 위한 법 개정안도 이미 발의돼 있습니다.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도 인사청문회 당시 여가부뿐만 아니라 산하기관까지 세종으로 옮기는 데 동의했습니다.
관련 법률안도 발의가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으며 저는 그 위원님의 의견에 동의를 하고 추진된다면 적극 협조할.
네.
여성가족부 외에 수도권 잔류부처에 대한 이전 요구도 힘을 얻게 될 전망입니다. 대통령의 통치 기능에 관련된 외교 안보부처를 제외하고 법무부와 경찰청, 그리고 부처별 각종 위원회 등의 세종 이전 요구가 확산하고 있습니다.
정부가 확실하게 의지가 있다면은 이런 해수부 이전 계획처럼 좀 신속하게 추진을 할 수 있는 로드맵이 빨리 혹은 구체적으로 나와야 되지 않을까.
성평등 가족부로 확대 개편을 담은 정부조직법 개정안은 오는 이십오일 처리될 예정으로 세종 이전을 위한 후속 조치에 관심이 쏠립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은입니다.